어떤 거? 나무?
결제해드릴까요? 2구독 2구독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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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또 해줘.
이렇게 입으면 어때? 내가 만약 이렇게 입었어.
한 번도 안 찍어봤어, 이런 거?
어, 옆에 얼굴 뜯겼어.
너도. 헉! 헐. 지금 친구가 질투한 컨셉이라서 한 명 없앴나 봐.
헐.
<laughs>
사는가 누구 위해 사는가 또 누구 위해 우는가 누구 위해 우는가 이것이 사랑 아닐까 사랑이란 단어의 그 거창함도.
오늘 3월 8일인데. 12시 반부터인데 지금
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너무 너무 잔인한데? 한 입에 먹어버렸어.
음, 잘 먹었습니다.
Kissing You. 언제 나온 거지?
나 초딩 때. 근데 니 유딩 때 아님? 몇 장이야? 두 장?
응, 두 장.
야, 진짜 개 너무한 거 아님?
어?
안녕하세요. 어머 예뻐라. 어머나 예뻐라.
헐, 나 에스파에서 닝닝이 제일 좋은데.
난 민호.
<laughs>
에바다.
언니 자리에서 뺑 돌아, 그냥. 그러니까 한 층이 이렇게 있으면.